안녕하세요. 하늘마음 한의원 대구점 황군재 원장입니다. 지루성 피부염 세안법에 대해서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요. 아, 기본적으로 자극을 줄이는 것에 포인트를 맞추시면 좋겠어요. 물 세안이냐, 뭐 세제를 사용하냐, 클렌저를 쓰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심지어 내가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던 클렌저를 사용했을 때도 따갑거나 가려움을 더 느끼시는 경우가 있고, 또 물로만 씻어도 얼굴이 더 붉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물이었거나 클렌저여서가 아니라 피부 표면의 손상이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강도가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주 예민할 때, 뭐 현재 진물까지 있다 이럴 때는 뭐 물로만 씻으셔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필요하다면은 가장 자극이 적은 클렌저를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유해물질이 없어야 되고, 어, 약산성으로 조성이 맞춰져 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강한 알칼리성이 가진 일반적인 세안제를 이용하시면 피부가 지나치게 건조해질 수 있고, 건조해지면 지루성 피부염은 피부 표면에 모세, 어, 미세한 상처가 많이 늘어날 수 있고요. 그때 붉어지거나 더 따갑거나 가려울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현상이 이제 점점 줄어든다. 나는 이제, 어, 치료를 시작하고 어느 정도 지났더니, 어, 웬만한 물 세안을 해도 뭐 티가 안 난다. 그때는 또 클렌저를 사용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중요한 건 상황에 맞춰서 하시는 거고, 자극이 적게 관리를 하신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